안녕하십니까, 정직한 놈들의 강정훈입니다. 자, 오늘은 BMW의 고성능 버전이죠. 그래서 M이라는 게 붙는데 거기에서 가장 막내 라인업 M2를 리뷰하려고 합니다. 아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도대체 M이 뭐길래 라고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말대로 이제 모터스포츠의 M이죠. M이 없다가 아니라 같이 한번 낱낱이 살펴보면서 리뷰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한번 시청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국산차 기준에서 스팅어라든지 G70 금액대로 접근할 수 있는 금액대예요. 바로 3,900만 원, 18년식에 주유 제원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제가 천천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전면부 BMW라고 하면 상징적인 느낌이죠. 저는 이 녀석의 kidney 그릴, 남들은 뭐 코털 달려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즘은 약간 쥐새끼 모양처럼 그릴이 잡혀 있어서 많이 호불호가 갈립니다. M이라고 하면은 aerodynamic, 즉 이제 공기 역학, 공기 저항을 downforce를 잡아준다. 솔직히 그건 제가 봤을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보시면 에어 덕트 쪽이 공기가 들어가는 공간인데 여기 공간이 바람이 들어간다고 한들 얼만큼 들어가겠습니까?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은 이제 공기 저항이 뭐고 aerodynamic이 뭐냐라고 하면 자동차가 앞으로 전진을 할 때 당연히 바람을 막겠죠. 그거를 최대한 구멍을 다 뚫어놔서 안정적이게 주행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게 aerodynamic이라고 합니다. 아주 쉽죠? 그리고 라이트, 얘는 낮에 보는 것보다 저녁에 보는 게 훨씬 더 이쁘기는 해요. 왜냐면 되게 독수리 모양 같잖아요. 봐보세요. 매그너스 같은 느낌도 나긴 하는데, 매그너스가 예전에 그 GM에서 나온 그 매그너스 세단이 있어요. 그 녀석과 좀 약간 매칭이 좀 잡히긴 하지만, 그리고 레이저 라이트 아주 간지납니다. 측면으로 놓고 보시면 일단 가장 눈에 먼저 들어오는 거, 남자들이랑 공감할 거, 여자들은 샤넬백이 생각이 난다면 남자들은 어찌됐든 휠을 좀 중요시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휠을 보시면 이게 M 시리즈 휠이에요. 그러니까 M에서만 이제 적용되어 있던 휠인데 되게 두툼하죠. 그리고 길이는 짧아요. 그만큼 컴팩트하고 스포츠 성능을 대변해주는 게 바로 전 브레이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 캘리퍼에도 친절하게 M이라고 써져 있어요. 그 드럼에도 타공이 다 되어 있죠. 그만큼 열을 빨리 식혀주기 위한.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금호가 들어가 있는데 아쉽긴 하네요. 이런 휠 offset에는 P Zero 아니었으면은 좀 스포츠성 타이어가 들어갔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은 좀 금호가 들어가 있는 게 좀 약간 아쉽긴 합니다. 그리고 옆 라인을 보시면 곡선이 굉장히 많이 잡혀 있어요. 여기 이게 frameless door거든요. 즉 문을 열었을 때 위에가 없어요. 잡혀져 있는 게 다 창문밖에 없죠. 근데 그래도 고장 빈도율이 좀 약간 높긴 합니다. 그래도 감성은 있다라는 거. 자, 우선 뒷모습. 뒤에 정차했을 때 이 녀석이 앞에 있으면 절대 뒤로 쫓아가지 마세요. 왜냐면 얘네는 머플러가 네 발이 있습니다. 쿼드 머플러. 다다다당. 소리도 엄청 커요. 그리고 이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디까지나 제 주관적인 소견이긴 하나, 이 녀석이 2018년도 때 차가 한 7, 8천만 원 정도 했을 겁니다. M2의 이제 컴페티션이라고 해서 추가로 옵션을 넣게 되면 금액이 좀 더 많이 올라가긴 했었는데 얘는 그냥 기본 사양. 그리고 보면 리어 디퓨저, 그리고 이제 카본 스포일러가 이렇게 잡혀 있죠. 예, 이건 다 순정입니다. wrapping만 돼 있지 이런 건 다 순정이에요. 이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 때 신차 가격이 7, 8천이면 좀 뭔가 아쉽긴 했어요. 왜냐면 이 당시 때가 아우디가 나왔을 때 매트릭스 LED라고 해서 굉장히 화려한 약간 쇼맨십을 줬으면 얘는 약간 그냥 좀 뭐라 그럴까요? 좀 얌전한 퍼포먼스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웅축돼 있는 듯한 그런 느낌. 그리고 트렁크 공간, 솔직히 크기가 컴팩트하다 공간이 좀 약간 작을 것 같긴 하죠. 좁긴 하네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좁아요. 이거는 뭐 넓다고 얘기하면 안 되고, 그래도 뭐 이 정도 스포츠성이 있는데도 이 정도 사이즈면은 제가 봤을 때는 모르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주관적인 취향 차이라 작긴 합니다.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그리고 캐리어 정도는 제가 봤을 때는 한 32인치 두 개 정도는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럼 넓은 건가? 7, 8천짜리인데 파워 트렁크가 없어요. 수동으로 해야 됩니다. 아쉽죠? 됐어요. 실질적으로 제일 중요한 건 저는 내부라고 생각을 하는데 같이 한번 볼까요? 처음으로 저는 이 차를 타기 이전에 딱 느꼈던 건 기아 레바. 저는 조금 이따 제가 설명을 좀 드리고, 고성능 차량 탔게 이 녀석은 여기 보시면 버킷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버킷 시트가 이제 그 레이스 경주용 시트죠. 그 갈비뼈를 잡아준다고 해야 되죠. 네, 그래서 여기 부분이 굉장히 툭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등치가 크신 분들은 탔을 때는 여기 옆에 옆구리가 좀 많이 아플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여성분들이 탄다고 하면은 감싸주고 안고 있고 운행을 했을 때 아, 편하다. 근데 이 녀석의 성격 성향을 놓고 봤을 때는 작은 거 사소한 거에 대해서 좀 터치를 좀 많이 해줬어요. 오르간 페달도 보시면 여기 옆에도 다 지금 알루미늄으로 다 지금 다 세팅이 다 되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다 고무바만 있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이런 작은 섬세함, 저는 약간 이런 부분에서는 높게 평가를 합니다. 감히 운전석에 앉았을 때, 착좌를 했을 때 첫 번째로 보이는 게 내가 M을 탔다라고 해서 계기판에 M2라고 딱 나와 있어요. 나는 M1이 되고 싶어, 넘버 1이 되고 싶지만 어차피 M2야. 스터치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이제 M이, 저는 이 색깔이 왜 이 베이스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파란색, 파란색, 빨간색이에요. 그래서 핸들 부분 또한 여기 가죽으로 이어지는 부분이 스터치가 다 섬세하게 다 표현이 되어 있어요. 빨간색, 파란색. 일반 사양과 차이점을 두는 게 이런 섬세한 터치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여기서 또 한 가지 아쉬운 건 7, 8천이라는 금액이 신차가로 놓고 봤을 때는 굉장히 높은 가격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 마감재들을 한번 보시면 모든 부분이 다 플라스틱입니다. 손에 닿는 부분이 고급스러운 부분이 많이 없어요. 근데 그래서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게 기아 레바. 예, 이 녀석은 좀 약간 뭔가 컴팩트하면서 이 차에 대한 분위기를 굉장히 좀 상징적으로 좀 살려줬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좀 경주용 차량이라 그런지 모르겠어요. 사이드 브레이크도 요즘에는 다 브레이크로 나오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잡아 당겨서 이런 식으로. 공간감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실질적으로 내가 운전에 대한 주행감을 위해서 차를 샀을 때 실내에서 얻어주는 인포테인먼트의 어떤 퍼포먼스 이런 거는 다 배제를 하고 그냥 플라스틱, 그리고 스피커 하만카돈. 저 음질 괜찮아요. 근데 여기 뭔가 트위터처럼 이렇게 올라오면 좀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좀 상대적으로는 이 레이아웃 구성 자체는 좀 약간 아쉽다. 돈에 비례해. 근데 중고로 들어왔을 때는 어떨까? 가성비 있다, 독보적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성비라는 게 그런 가성비가 아니라 흔하게 볼 수 있는 것보다 좀 다른 디자인, 약간 신문물 같은 느낌? 요즘 친구들이 봤을 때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뒷좌석은 공간감을 좀 포기를 하셔야 됩니다. 일반 성인 남자 175 아니면 뭐 170 언더라도 뒤에 사람이 탔을 경우에는 굉장히 좀 불편한 legroom과 헤드룸. 헤드룸을 보시면 여기가 좀 파여 있긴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좀 사람이 타고 장시간을 운영하기에는 좀 부족함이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한 2시간 타고 가라 그러면 저는 못할 것 같아요. 키가 제 신장이 192 정도가 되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제가 갈비뼈에서 벌써 여기 B 필러가 끝나요. 이렇게 돼요. 이해가 되시죠? 그만큼 컴팩트하다. 작은 대신에 빠르다. 빠르고 빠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역시 M2는 M 시리즈는 이 터져나오는 배기음, 마치 호랑이가 가스가 엄청 쳤다가 한 번에 그냥 방구 끼는 듯한 그런 <laughs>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시동을 걸 때부터 약간 흥분되는 그런 듯한 느낌. 기아 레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P, R, N, D 아닙니다. 얘는 R, N, D, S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그 말은 뭐냐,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이 핸들을 이제 넥 슬라이스를 쳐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자, 1, 1단 이게 paddle shift로 움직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왔을 때 이제 오토. 우선 이 녀석은 정말 좀 드라이빙에 대해 좀 최적화가 되어 있는 게 뭐냐면 이 플랫폼 자체가 섀시가 다 알루미늄으로 경량화가 되어 있어요. 그만큼 차가 가볍기 때문에 뭐가 좋다? 민첩성이 좋다. 내가 악셀을 밟던 브레이크를 밟던 즉각 즉각 피드백이 저한테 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3000cc죠. 6기통. 마력수가 한 370마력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마력과 토크는 숫자일 뿐이에요. 운영을 했을 때 좀 최대한 아드레날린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어우, 짜릿하다 라고 느낄 수 있을 만큼 운영이 가능한 차. 그만큼 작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차를 타게 되면 저는 항상 습관이 있는데 커브키 돌 때 저는 브레이크를 안 밟아요. 그냥 이 속도 그대로 그냥 꺾어봐요. 사람들이 이제 항상 커브키 돌 때 브레이크를 잡고 들어가잖아요. 저는 이런 차 탈 때 좀 더 재미를 느끼기 위해서는 브레이크 안 잡습니다. 그냥 해봐요. 그러면 슬립이 나는지 안 나는지 듣고도 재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속도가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이 사이드를 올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때 이제 분노의 질주에 나오는 이니셜 D가 되는 겁니다. 이거 원래 이런 식으로 타는 거거든. 자, 이렇게 올렸어. RPM 쓰고 2단. RPM 썼어? 4단, 3단. 이런 식으로 치는 맛 있거든. 그러면 커브키 돌 때 paddle shift 1단 내리면서 뒤에 팍 터뜨리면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펀치력이라고 할게요. 펀치력. RPM을 최대한 끝까지 쓰면서 운전을 할 때 오는 그 짜릿함. 사람이 한계에 다다랐을 때 아드레날린이 나오고 도파민이 나오잖아. 그런 주행감은 질감은 있습니다. 그리고 서스펜션이라든지 모든 부분이 다 경량화가 되어 있어요. 알루미늄으로 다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되게 민첩하죠. 엄청 민첩합니다. 차는. 재미가 있다. 그리고 이런 모드 부분들, 컴포트, 스포츠 모드 세팅을 했을 때 다른 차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누른 건지 안 누른 건지 모르잖아. 근데 얘는 스포츠 플러스를 눌렀을 때, 아, 나 스포츠 플러스를 했구나. 배경부터 달라지죠? 보이시죠? 이런 느낌이지. 내가 달렸을 때, 내가 쓰려고 할 때 즉각적으로 반응을 해주고 터보렉이 없어요. 트윈 터보라. 그래서 자연흡기 타는 것처럼 약간 혼선이 올 수 있는 그런 장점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의 민첩성. 차가 가볍죠? 왼쪽 오른쪽 롤이 있을 수가 없지. 왜냐면 차체가 낮으니까. 이런 재미로 타는 거죠. M은 작은 고추가 맵다 이런 느낌처럼 충분히 값을 지불하고 스포츠한 드라이빙과 재미성을 유지한다면 저는 생각이 있을 것 같아요. 피디님 옆에 타셨을 때 차 굉장히 무섭죠?
와 무섭다는 있는데 이 전기차 생각하고 전기차 가속도 엄청 빠르잖아요. 근데 이거는 우와 많이 나갈 것 같다 하는데 요거 정도밖에 안 나네 이런 느낌이 있어요.
<laughs> 맞아요.
근데
그렇지. 빈소리가 유란하다 라는 말이 있듯 내가 기계를 타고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주죠.
아 그렇지.
전기차는 그냥 예, 이렇게만 되는데 얘는 아! 뭐 이런 느낌. 그런 느낌. 청각에 들려오는 어떠한 이런 배기음 때문에 사람들이 차에 대해서 자연흡기를 찾고 하잖아요. 근데 얘는 터보차임에도 불구하고 특별하게 배기 작업을 해놓지 않았어요. 그래도 이 정도의 배기 부분에 대해서 좀 내 귀에 좀 즐거움을 줄 수 있다면 데일리로는 잘 모르겠지만 세컨 카로 많이 탄다고 하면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